안녕하세요, 고똥남 시돌입니다. 이번 영상은 캠 가공 강좌 영상이며 영상에서 배우게 될 내용은 어, 셋업 설정 세부사항에 대해서 자세하게 파고 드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요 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는 어, 요번에 이제 그 캠 강좌나 이런 그 출장 강좌 이런 식으로 온라인 강좌나 이런 걸 많이 하는데 여기에서 가장 많은 질문이 여기서 나와가지고 요거를 무조건 세부적으로 다뤄봐야겠다고 생각해서 만들게 되었고요. 어, 그 다음에 뭐 요, 요번에 이제 재밌었던 일이 하나 있는데, 제가 이제 어릴 때 고등학교 때 이제 뭐 중고등학교 때 많이 썼던 모니터가 있었어요. 뭐 크로스오버라는 회사의 제품인데 그 회사 대표님이 요번에 이제 뭐 신제품을 뭐 개발을 하신다고 씨엔씨를 배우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쓰던 또 제품을 사용하시는 대표님이 저를 어, 이렇게 불렀다는 것도 되게 뭔가 이제 감정이 신기했고, 그 다음에 또 제가 또, 어, 어떻게 보면 도움이 된다고 하니 또 기분도 좋았던 뭐 그런 오늘의 갑자기 뜬금없는 썰입니다. 아, 죄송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여튼 저튼, 어, manufacture로 바로 들어줍니다. 여기 이제 다운을 받으셨으면 여기 메-, manufacture로 들어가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보면은 셋업을 먼저 설정하려면 여기 이제 여기 셋업 있죠? 셋업을 누르세요. 셋업을 누르시면 기본적으로 요 이제 스톡 자체가 이 이렇게 커져 있을 겁니다. 그럼 여기 셋업 창과 스톡 창의 이제 의미부터 알아야겠죠. 그리고 포스트 프로세싱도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셋업 같은 경우에는 내가 가공할 모델의 모양을 설정을 해줘서 거기에 대한 원점을 잡는 세팅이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스톡은 뭐냐? 스톡은 어, 원소재 모양이에요. 원소재 모양. 그러니까 원래 소재 모양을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소재 모양을 어떤 설정을 통해서 바꿔주는 건데, 기본적으로, 어, 여기 보면은 고정 스톡이 있고요. 그 다음에 상대 크기 상자가 있고요. 스톡 같은, 스톡을 먼저 설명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원소재에 대해서 얘기를 하니까. 그 다음에 고정 원통 뭐 요렇게 있는데, 요 모든 기능은 그냥 간단하게 내가 원소재 모양이 뭘 쓰는지를 선택을 해서 거기에 맞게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 이를테면 고정 스톡은 내가 이제 치수로 요 이제 사이즈를 맞춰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기본적으로 얘 모델에 그 이해도가 있으면, 예를 들어서 얘가 이제 백이고, 어, depth가 지금 육십이고, 뭐 depth가, depth가 지금 Y니까 오십, 오십오다 하면은 요렇게 이제 사이즈에 지금 이 모델이 백에 오십오거든요. 요렇게 맞춰져요. 그 다음에 height는 사십이니까 이렇게 맞고, 그러니까 내 중심 기준으로 해서 내가 이제 치수를 정해가지고 여기 이제 그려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런 기능이 있고, 사실 이 고정 크기 스톡은 조금 이제 요런 건 잘 안 쓰게 되고요. 상대 크기 상자를 많이 쓰는데, 어, 상면 offset만 보통 많이 쓰고 스톡은 사이드는 보통 안 줍니다. 보통 이제 외곽을 치수를 맞춰서 나오고 이 윗면만 이제 살짝 키워서 이 높이를 정확하게 맞춰주기 위해 바닥에서 바닥을 제로를 잡고 깎는 경우가 많잖아요. 실제로 그렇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고정 원통은 원통 형태를 가공할 때 많이 쓰겠죠. 이것도 뭐 스톡의 직경이 있죠. 뭐 백오십 파이다 뭐 이렇게 이렇게 정해줄 수 있습니다. 이런 것도 뭐 똑같은 기능이고요. 상대 크기 원통. 상대 크기 원통은 내가 이제 원래 이제 원이 있는 데에서 얼마나 키울 거냐. 실제로 고정, 고, 상대 크기 상자랑 아주 비슷한 기능이고요. 여기 고정 크기 튜브도 뭐 이제 비슷한 내용들입니다. 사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마지막 하나 설명드린 건 solid에서인데 요것도 이제 많이 쓰는 기능인데요. 어, 기존의 solid 모양을 예를 들어서 따로 그린 게 있으면 그거를 선택을 하면 그게 원래 스톡의 모양이다 라고 이제 설정을 해주는 겁니다. 스톡이란 원소재의 모양이고 원소재의 모-, 모양이 항상 다 메꿔진 사각형일 순 없고 다 가공이 됐는데 요 포켓 하나만 가공이 안 됐다고 했을 때 거기만, 어, 인식을 시켜주기 위해서, 어, 요런 solid, solid에서라는 기능을 사용도 합니다. 근데 보통 이제 편하게 사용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 기존, 기본적으로 그냥 묶여있는 사각 같은 경우에 상대 크기 상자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 이번에는, 어, 요 이제 소재가 실제로 사십일 밀리미터, 사십일 밀리미터는 아니고 소재가 예를 들어서 사십 점 오 밀리미터에 이제 주문이 왔다고 생각을 하고요. 실제 가공할 건 사 밀리미터라고 한번 했을 때 가정을 해보고 여기 상대 크기 상자를 이렇게 맞춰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스톡에 대한 이해가 전반적으로 끝났으면 셋업으로 넘어가세요. 어, 셋업은 기본적으로 요 기계는 건드리지 않고요. 어, 여기에서 밀링, 작업 유형은 당연히 밀링이겠죠. 지금 저희가 이제 배우는 건 삼 축 씨엔씨 엠씨티를 배우는 거니까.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모델의 방향, 그 다음에 제트엑스축 평면, 그 다음에 제트와이축을 선택, 그 다음에 뭐 select 엑스와이 axis 요렇게 있는데요. 그 다음에 좌표계를 선택, 뭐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 기능을 하나하나 알아볼게요. 모델의 방향은 기본적으로 내가 디자인을 했던 모델 있죠. X축, Y축, Z축 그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이 모델의 방향을 많이 쓰겠죠. 디자인을 그렇게 했는데. 근데 이제 디자인을 이렇게 안 했, 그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를 가공해야 돼요. 내가 이제 정, 정면도, 정면도를 가공해야 될 때는 요렇게 하면은 이게 가공이 안 되겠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엑스와이 axis로 바꿔주시고요. X축을 여기를 누르고 Y축을 여기를 누르면 깔끔하게 되는데 지금 Z 방향이 반대잖아요. 이럴 때는 Y축을 반전을 시켜줘서 이렇게 맞추시면 되겠죠. 그럼 요렇게 방향이 요렇게 되겠죠. 아니면 이 엑스와이 axis랑 뭐 비슷한 기능이 다 이런 거예요. Z축 평면과 Z축과 X축 평면을 선택, Z축과 X축 평면, 이렇게 face X축 평면과 Z축을 선택을 했는데 지금 Y가 반대로 갔으니까 요 Y를 반대로 가려면 Z축을 반전 누르시면 되겠죠. 그러면 요렇게 되겠죠. 사실 요거에 대한 기능은 그냥 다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어떤 방법을 써서 선택을 할지, 뭐 그 다음에 좌표계를 선택은 그냥 간단해요. 내가 이제 여기 그냥 내가 이제 그냥 눌러주시면 돼요. 요렇게 내가 뭐 이렇게 좌표계를 실제로 선택된 점하고 큰 차이는 음, 뭐 그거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큰 차이가 있는지. 여튼 이제 어, 이 좌표계를 선택을 하면 내가 이제 원하는 위치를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고, 이제 다른 좌표계 말고 나머지 이제 엑스와이 axis나 이런 걸 했을 때는 여기에 기능이 하나 더 있어요. 스톡점이라는 걸, 모델 원점, 그 다음에 원점을 선택하는 기능이 하나 더 생기는데 선택점, 그 다음에 모델 상자, 스톡 박스점 요렇게 있는데요. 여기에서 모델 원점 같은 경우엔 요거는 이제 간단해요. 제가 이제 모델링을 한 요 기준이 아까 왼쪽 사진을 보시면 여기죠. 여기니까 요 이제 마우스 커서 보이시나요? 요, 요 왼쪽 그 상단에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이 원점이니까 거기랑 똑같은 원점이 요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 만약에 모델을 원점을 써서 이제 그걸 하는 게 좀 마음이 편하다 만약에 싶으면, 잘은 없는데 마음 편하신 분들은 뭐 그렇다고 하면 이 움직임을 어, 여기 요 오른쪽 끝에다 놓고 요렇게 이제 이동을 시키면 원점을 여기로 설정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디자인에서 내 모델의 원점을 실제로 어, 그 모델링 할 때 원점이 있죠. 원점에다가 똑같이 맞춰 놓은 상태에서 manufacture로 가서 셋업을 어, body를 다시 잡을게요. body를 다시 잡고 다시 여기 이제 좀 이제 오류가 생겼네요. 아까 껐다 켜니까 여기 body를 누르면 음? 이렇게 body를 이렇게 됐어요. 여튼 여튼 이렇게 해서 아까 사이드만 영으로 만들고 그 상태에서 이걸 모델의 원점으로 바꿔보면 아까 그 모델의 원점이 되는 거예요. 그냥 그 내가 이제 모델링을 했던 그 원점과 똑같은 원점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선택된 점은 뭐냐? 사실 이 선택된 점은 제가 생각했을 때 좌표계랑 똑같은 기능인데 이렇게 클릭하면 여기 지금 원점이 잡히잖아요. 그거랑 똑같이 이번에는 모델의 방향 누르고 선택된 점을 하면 내가 이제 원하는 원하는 요런 점들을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내가 이제 원점을 잡고 싶은 걸 점으로. 특히 이런 기능 같은 경우에 어디에 많이 쓰냐면 특히 맞춤핀 같은 핀, 핀을 기준으로 이제 세팅을 해서 원점을 잡을 때 이 기능을 많이 쓰겠죠. 보통 핀을 잡고 뭐 Z를 바닥으로 놨다면 여기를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죠. 요럴 때 편리한 기능일 겁니다. 이 좌표계랑은 거의 동일한데 다른 점은 이런 세부 세팅은 못해요. X축에 대한 예를 들어서 축을 이렇게 바꾸고 싶은데 어, 점을 여기로 가고 싶다 하면은 그 기능은 못 쓰는 거죠. 여기 좌표계 선택에서 못 쓰는 거예요. 오로지 모, 오로지 모델 방향에서만 이렇게 점 클릭해서 내 원점을 잡을 수 있, 있는데 어, 그냥 뭐 엑스와이 axis에서도 선택된 점을 하면 이걸 할 수 있으니까 사실 이 좌표계를 선택으로 쓰진 쓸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냥 여기 선택된 점으로 쓰시는 게 훨씬 낫겠죠. 뭐 이런 기능이 있고, 두 번째, 아, 세 번째 기능은 모델 상자 기능인데, 자, 모델 상자 기능은 내가 그린 모델에서 어, 총 이제 한 면을 이렇게 아홉 개의 점으로 나눠주는 거예요. 아홉 개의 점의 기준은 뭐냐? 모서리에 네 개가 있고요. 그 모서리 중심에, 모서리 선에 그 중심에 또 네 개가 있어요. 그리고 그 중심 네 선에 또 중심에 이 중심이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정 가운데를 이렇게 바닥 정 가운데를 선택한다든가, 완전 정 가운데는 세팅을 할 수 있나? 이건 못하겠지만 여긴 이렇게 완전 중간도 선택을 할 수 있고요. 왼쪽 이런 식으로 이제 다 이제 선택이 가능해요. 그 다음에 스톡 박스 점은 뭐냐? 스톡 박스 점은 잘 보세요. 모델 상자 원점과 스톡 상자 박스 원점은, 아까 스톡은 원소재의 모양이라고 했죠? 지금 원소재의 모양이 상면이 예를 들어서 오 밀리미터가 크다면 좀 더 구분이 쉬울 테니까 한번 키워볼게요. 스톡 박스의 점, 모델 상자는 모델링을 그렸던 거에서 이 모서리 끝단을 설정을 하고 거기에서 사 분으로 나눴다면, 어, 스톡 박스의 점 같은 경우엔 스톡 원소재의 모양을 기준으로 모서리를 잡고 그것을 사 분으로 나누고 거기에 정중심점을 선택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사실 가장 많이 쓰는 건 이 스톡 박스나 모델 상자의 원점을 많이 쓰겠죠. 그래가지고 보통 이제 요렇게 이제 상단이 커서 요 상단을 날린다고 하면 요렇게 모델 바닥에 중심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오케이를 눌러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보시면 여기 이제 모델의 정바닥을 원점으로 잡은 거예요. 그렇다면은 여기를 이제 한번 페이스 커터로 밀어줘야겠죠. 그러면은 여기 페이스를 한번 누르고, 제가 이제 많이 쓰는 뭐 삼십삼 파이 공구를 써가지고 요거를 전체를 한번 날려 볼게요. 지금 모델 top까지 가야 되고 소재 상면에서 시작하는 거 맞죠? 그 다음에 요 페이스 기능 같은 경우에는, 아, 이걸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페이스에 대해서 설명 안 했으니까, 어, 소재 상면을 인식을 하고 바닥 높, 그 바닥 높이는 모델 top, 그러니까 아까 셋업 설정을 그 상단 오 밀리미터를 크게 했잖아요. 그 오 밀리미터를 깎게 되는 거죠. 거기만 상단만 깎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어, 건드릴 거는 절삭강력인데, 절삭강력은 언제나 한 육십 퍼센트 주면 괜찮다고 했죠. 페이스 커터나 커터들은. 그 다음에 깊이 가공 항상 해야죠. 지금, 어, 이 커터는 영 점 칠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이런 페이스 커터는 양쪽으로 사용해도 상관없거든요. 어차피 이제 윗면을 칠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균등 절삭 사용하시면 좋을 거예요.
뭐 정삭 단계에서 정삭 간격만 영 점 이나 영 점 삼을 주시면 좀 더 조도가 깨끗하게 나와요. 영 점 칠씩 깎다가 마지막에 남는 걸 영 점 일로 깎거나 영 점 이로 깎고 영 점 이로 깎고, 정삭 속도를 황삭할 땐 빠르게 가도 마지막에 면을 낼 땐 천천히 가면 좀 더, 좀 더 이제 면이 깨끗하게 나오거든요. 이 상단의 면은 깨끗하게 나오면 좋기 때문에, 어, 이 페이스 커터 같은 경우엔 뭐 이제 팔백으로 놓겠습니다. 여튼 페이스 커터를 뭐 따로 이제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둘게요. 페이스 밀링을 뭐 짧게 만들면 이미 여기서 다 설명은 됐지만 여기 이 영상을 안 보고 그냥 페이스만 따로 찾아보실 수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만들어 놓겠습니다. 여튼 저튼 이렇게 해서 오케이 누르시면 여기 위에가 이렇게 날아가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 시뮬레, 시뮬레이션 한번 해보면, 어, 여기 항상 스톡을 켜고요. 공구 경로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시뮬레이션을 하면 이 위부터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겠죠. 그런데 이제 이 셋업을 제가 공구 바닥을 잡은 거고, 그래서 이렇게 툴이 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 셋업을 내가 이제 원하는, 어, 원점에 입맛에 맞게 이렇게 이제 설정을 할 수 있고, 스톡도 이렇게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post press, post, post processing에 대한 건 뭐냐, 이거는 저번에 이걸, 어, 제가 이제 이거는 이제 그냥 포스트 할 때 좀 더 이제 다른 기능이 많다고 이제 설명을 드렸고, 요거를, 어, 뭐라고 하지? 제가 이제 전 강의에서 올려놨는데, 전 강의 어디에다 올려놨냐 한번 몇, 몇인지 정확하게 볼게요. 전 강의 몇 강이냐, 요거에 대한 세부 설정을 여기 보겠습니다. 자, 이십사 강에 요 이제 포스트 프로세싱에 대한 요 세부적인 어떤 기능이 있고 어떻게 하는지, 어떤 걸 이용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다 설명해 놨으니까 그거 한번 이십사 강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